참 맞나? 이것저것 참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말했죠. 저는 행복의 동동이라고. 저는 진짜 왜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냐면 사실 아까 제가 자기소개를 했었.
팔찌. 이거 혼자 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누구랑 같이 가서 누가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좀 더워서 더위 조금 식히고 오늘 코엑스 가서 사온 것들 하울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소윤이에요. <laughs> 오늘 여기 다녀왔어요. 무료 초청장이거든요. 제재 상점 선생님들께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아주 감사하게 갔다 왔고요. 오늘 화장이 예쁘게 돼서 화장 지우기 전에 얼른 <laughs> 찍으려고 합니다. 여긴 다이어로그라는 액세서리 집이었는데 여기서 십자가 목걸이를 샀어요. 근데 원래 십자가 목걸이를 좀 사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종종 했었는데 인스타에 이렇게 약간 꼬아져 있는 십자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살까 좀 고민을 하는데 제가 원래 아주 어릴 적에 엄마한테 선물 받은 십자가 목걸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딱 그게 딱 이 정도 크기에 이렇게 은색깔의 이런 십자가 목걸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그때는 액세서리를 거의 빼지 않고 계속하고 있어서 씻거나 땀 흘리거나 뭐 상관없이 그냥 다 하고 다니다 보니까 엄청 녹슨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던 목걸이였는데 그냥 버렸거든요. 좀 아쉬웠지만 이거를 내가 더 하고 있으면 100% 알레르기가 올라오겠다라고 싶을 정도로 엄청 녹이 슬어서 버렸거든요, 옛날에. 그래서 이런 딱 요렇게 딱 기본 디자인의 목걸이를 계속 찾고 있었는데 물어봤어요. 이게 진열돼 있는데 혹시 이렇게 은색으로, 검은색 말고 은색 없냐 했는데 지금 그때 진열된 것 중에서는 없다고 그냥 뒤집어서 써볼까 해서 써봤습니다. 그리고 5cm 정도 여유롭게 뒤에 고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길게 메고 싶으면 또 길게 멜 수 있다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세라믹 파트에 가서 실리 세라믹 이렇게 설명이 써져 있네요. 크기가 두 종류였어요. 거기에 진열된 것 중에 이렇게 작은 디자인으로 샀습니다. 이 위에다가 캔들 예쁘게 올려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여기 위에다가 그냥 캔들 올려서 녹이면 딱 떼어내기도 좋고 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래서 되게 귀엽고 예뻐서 하나 이제 사왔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산 아이 르레라 perfume and diffuser. 디퓨저는 내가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있고 내가 직접 만들어서 하면 되는데 솔직히 향수는 아직 조향을 배우면 향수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조향하는 선생님들은 이렇게 싸게 하는 거 진짜 싼 거라 생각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왜냐면 조향 제가 찾아봤을 때 조향 배우는 비용도 장난 아니고 초급, 중급, 고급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마스터 클래스가. 그만큼 시간과 돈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에 비하면 되게 그런 선생님이 많이 싸게 내놓으셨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국엔 마지막에 찾아가서 <laughs> 시향해보고 샀습니다. 탐다오 퍼퓸 향이고요. 얘는 딥티크 향입니다. 제가 오르페옹 딥티크 향수가 있는데 걔는 약간 조금 중성한 느낌이라면 완전 우디.
이제 곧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가을 향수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인스타그램 팔로우 했습니다. 다음! 여기는 선생님이 패브릭을 이렇게 양면으로 하셨어요. 이게 행주 겸 뭐 손수건 겸 다 이제 물기 닦을 수 있는 건 다 닦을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두 개 세트가 6,000원이었어요. 제가 이거 너무 정신없이 고르다가 산 거라 여기 어디였는지를 못 찍었는데 이렇게 양면으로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패턴이 예뻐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는 완전 완전 제 스타일 패턴에 여기도 완전 제 스타일 빈티지한 느낌으로 딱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버렸습니다. 금액도 너무 저렴했어요. 6,000원. 다음! 아, 어떡해. 여기도 못 찍었어. 원더우먼? 여기거든요? 아, 근데 제가 <laughs> 키링이 요즘에 엄청 빠져있어가지고 너무 예뻐. 진짜 진짜 너무 예뻐. 이 검정색 리본이랑 이 하트에 리본 있는 거 보이세요? 진짜 디테일 완전 쩔어. 와, 이건 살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제가 그 약간 가죽 느낌 나는 아이보리색 가방이 있거든요. 그 가방이 지금 가지고 있는 키링을 달면 안 보이더라고요. 그 키링이. 존재감이 좀 떨어져요. 가방이 좀 커서 그런 건지. 근데 얘 걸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발길을 멈추고 샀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또 하셔가지고 그럼 또 사고 싶잖아요. 그래서 샀습니다. 너무 예뻐. 진짜 잘 산 것 같아. 블랙 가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최고야. 아, 다 선생님들이 다 너무 친절하셔. <laughs> 제가 원래 이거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요 레몬 맛을 한번 맛보여주셨어요. 얘가 진짜 레몬이 들어갔다고 해서 딱 맛보여주셨는데 제가 지금 교정 중이잖아요? 얘가 진짜 부드럽게 사르르 녹으면서 그 상큼한 레몬 향이 올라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는 간식으로 작업하거나 일하거나 할 때 좀 먹기 되게 편하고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 그럼 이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3개에 3만 원에 파신다는 거예요. 이거 한 통에 한 13,000원인가 16,000원인가 이랬거든요. 여기 선생님이 친절하게 또 인절미 머랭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를 그 다음으로 맛보여주셨거든요. 근데 이걸 먹었는데 엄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거 엄마도 되게 맛있게 잘 먹을 수 있겠다. 그래서 엄마도 이거 선물 줘야지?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냥 두 개 살까 했는데 갑자기 <laughs> 커피 맛도 보여주시는데 여기에 그 에티오피아 원두 진짜로 비싼 원두 넣으셨다면서 거듭 강조하시면서 이것도 맛보여주셨는데 딱 먹으니까 그 조리퐁 맛이 나는 거예요. 처음에 커피 향이 싹 나다가 뒤에는 엄청 고소한 그 조리퐁 맛이 나면서 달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결국엔 이거 그냥 3개 다 사버렸습니다. 3만 원에. 태식이는 어머님이랑 우리 엄마랑 해가지고 이렇게 3개씩 조금씩 해서 이렇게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머랭을 안 좋아했었는데 교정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또 맛있더라고요. 부드럽고. 산 것들 짱짱 만족스러워요. 아, 맞다. 한 개 더 있어요. <laughs> 이것도 원래 살 생각이 없었는데 태식이가 패션 후르츠 청을 진짜 좋아해요. 태식이 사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거기도 시음하라고 조그마한 컵에다가 막 이렇게 주셨거든요. 막 아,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 먹어보세요 그랬는데 제가 이제 아니요 됐어요 괜찮아요 이러면서 딱 지나가는데 갑자기 <laughs> 얘가 눈에 딱 띄면서 뒷걸음질 쳐가지고 <laughs> 얘 얼마예요 물어봤거든요. 그때 선생님이 막 웃으면서 얼마다 17,000원인가? 그래도 맛이나 한번 보셔라. 그래서 좀 주셔가지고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 계좌이체 했거든요. 저 여기 물건들 다 계좌이체 했어요. 이것도 주셨어요. 계좌이체 해주셨으니까 이것도 드린다면서 리얼 레몬 착즙청? 그거 이제 포장 또 해주시면서 거기 시그니처가 자두 주스인가? 자두 착즙 주스인가? 좀 맛보셔라 해가지고 조금 그것도 먹어봤는데 솔직히 그것도 살까 했었어요. 그거 완전 제 스타일. 자두가 요즘에 좀 땡기긴 했거든요. 그것도 진짜 살까 할 정도로 진짜 맛있었어요. 먹는 방법을 그래서 이것도 같이 넣어주셨거든요. 이렇게 에이드랑 유통기한은 1, 2개월이고요. 여기입니다. 진짜 완전 짱 재밌었고 다리가 조금 아팠지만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 확실히 물건이 많은 곳에 시선이 더 가게 되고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에는 몰려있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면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보면은 선생님들끼리 두 분이서 계실 때는 둘이서 막 계속 대화하시면서 누가 와도 별로 크게 신경 안 쓰시는 선생님도 있었고, 어떤 선생님은 오자마자 바로 구경해보세요, 뭐 시작해보세요 이러면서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선생님들의 태도나 이렇게 맞이하는 거나 막 이런 것도 되게 좀 눈에 많이 보이기도 했고, 뭐 선생님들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확실히 저도 약간 그런 부스에 좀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내가 만약에 그런데 참여를 한다라고 하면 정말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또 물건도 하나를 만들더라도 컬러도 다양하게 좀 많이 갖다 놓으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냐는 또 두 번째 문제겠지만은 약간 제 눈에는 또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많이 만들기까지 얼마나 손이 많이 가고 얼마나 시간을 많이 투자하셨을까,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고민도 얼마나 많이 하셨을까, 이런 생각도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되게 많이 배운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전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제재상점 선생님한테 인사드리고 선생님 있던 부스에서 이렇게 쭉 안쪽으로 쭉 들어갔는데 안에 강연하는 조그맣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 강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거든요. 그냥 서서 제가 잊고 있었던 사실들도 얘기를 해주시고 알고 있었던 사실들을 일깨워 주니까 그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뭔가 동기부여도 많이 해주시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시작부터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잠깐 냉장고에 넣고 올게요. 그래서 아무튼 이것저것 참 많이 배웠습니다. 완전 만족. 가방에 당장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다. 이렇게. <gasps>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잘 샀어. 진짜 너무 예뻐. <gasps> 메고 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너무 잘 샀어. 최고야. 너무 잘 샀어. 이렇게 그러면 하울미 제 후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